자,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판테온 어떻게 설정하는 건가? 판테온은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염수왕이랑 아보라스를 주로 쓰는데, 아보라스 같은 경우에 용암지대 영향을 받지 않음이 홍조교육 영향을 그 몹이 죽었을 때 장판 같은 거를 좀 안 아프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, 염수왕 이제 밑에 저 파, 초록 파란색으로 제가 활성화를 시켜 놓은 건데, 활성화가 안 된 거는 저렇게 보시면 기절 및 막기 회복 회색으로 나옵니다. 회색을 어떻게 활성화하는가? 보관함에서 이제 뭐 성스러운 시험관 이게 하나 필요하고, 성스러운 시험관과 맵이 필요한데, 다시 판테온 열어서 보시면 도전자 푸르나 수확 필요라고 돼 있죠. 그러면 아틀라스 버튼 G 버튼 누르시고 푸르나 치세요. 푸르나, 도전자 푸르나. 그러면 파란색으로 도전자 푸르나를 수확하여 염수왕의 영혼 강화 가능이라고 써있죠. 산호섬 지도. 그럼 이 산호섬 지도가 필요한 겁니다. 산호섬 지도 하나 꺼내시고 산호섬 지도랑 성스러운 시험관이랑 넣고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걸 들고 이 맵을 보스를 잡으시면 돼요. 다른 건 이제 할 필요가 없고 보스 빨리 잡으러 가죠. 그러면 보스를 빨리 잡고 마을에 가시면 맵 디바이스 지도장치에 이렇게 도전자 푸르나를 포획, 포획한 영혼이 있습니다. 이 영혼을 들고 이제 뭐 액트에서 씬한테 가서 주는 게 아니고 이제 먹으면 돼요. <laughs> 복귀 유저들이 자꾸 얘한테 주러 오는데 그냥 우클릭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활성화가 됐죠. 이런 식으로 판테온을 활성화시키면 된다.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과부 수확 이런 거 다 G 버튼 눌러서 해서 검색해서 그 맵을 아까 성스러운 시험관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